십삼 번입니다. 외부 효과에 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일. 정의 외부 효과는 시장의 실패를 초래한다. 이. 정의 외부 효과는 핀피 현상을 초래할 수 있다. 삼. 부의 외부 효과는 부의 외부 효과를 완화하기 위한 수단으로 배출권 거래 제도 등이 있다. 사. 정의 외부 효과를 장려하기 위한 수단으로 보조금 지급 등이 있다. 오. 한 사람의 행위가 제삼자의 경제적 후생에 영향을 미치고 그에 대해 지급된 보상을 제삼자가 인식하지 못하는 현상을 말한다. 한 일 분 정도 정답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예, 정답은 오 번이 되겠죠? 자, 우리 지문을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정의 외부 효과는 시장의 실패를 초래한다. 아마도 일 번을 이제 찾은 분이 간혹 있겠습니다. 일 번은 맞는 지문이에요. 어, 공부를 하시는 분들이 외부 효, 정의 외부 효과는 좋은 거고 시장의 실패는 나쁜 거니까 아, 정의 외부 효과는 어, 실패가 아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이거는 잘못된 생각입니다. 우리 개론을 할 때 어떤 용어가 좋고 나쁜 걸로 판단하지 마시고 개념을 정확하게 알아야 되겠는데, 시장의 실패라는 건 어, 좋고 나쁘다는 개념보다는 어, 효율적 배분이 아니다. 그러니까 낭비가 생긴다, 이런 개념이에요. 그런데 우리 외부 효과는 어, 불, 공, 정, 외, 규 이런 말 뒤에 용어 정리해서 한 번 더 하겠는데, 외부 효과는 시장의 실패죠. 그런데 외부 효과는 정의 외부 효과가 있고 부의 외부 효과가 있는데 둘 다 시장의 실패입니다. 그러니까 맞는 거예요. 이 번에 가서 정의 외부 효과는 핌피 현상을 초래할 수 있다. 맞는 거죠. 정 그러면 주변에 좋은 영향을 주고 받는 거잖아요. 말하자면 아파트 옆에 학교가 생기는 것은 정의 외부 효과입니다. 그러면 학교를 우리 아파트, 우리 동네로 오라. 이걸 핌피라고 해요. 플리즈, 제발 좀 우리 동네로 와라. 그런데 부의 외부 효과는 반대죠. 우리 동네로 오지 말라. 우리한테 피해를 주는 거니까 이걸 님비라고 하죠. Not, 이게 not, 이게 N입니다. 플리즈, 그 다음에 not 이렇게 생각해서 님비는 부의 외부 효과고 핌피는 정의 외부 효과죠. 이 번 맞습니다. 삼 번 부의 외부 효과는 부의 외부 효과를 완화하기 위해서 어, 배출권 거래 제도 등이 있다. 이 지문 기억하시고 이거 맞는 거죠. 부의 외부 효과는 다른 사람한테 피해를 주기 때문에 사회적 비용을 증가시킵니다. 제가 자가용 타는 것도 부의 외부 효과라고 했어요. 어, 탄소를 많이 내놓습니다. 그러면 정부는 규제를 하게 되고 그 규제 방법에 예, 말하자면 과세 방법이, 세금 방법이 있어요. 그 세금을 배출권이라는 방법으로 우리가 거래하는 것도 부담금을 부과하는, 음, 부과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삼 번이 맞는 거죠. 사 번 정의 외부 효과를 장려하기 위해서 보조금 지급 등이 있다. 맞습니다. 부는요, 규제를 한다면은 정은 다른 사람에게 혜택을 주기 때문에 사회적 편익이 증가되기 때문에 보조금, 만약에 세금으로 한다면 감세, 이런 방법으로 장려를 할 수 있겠죠. 사 번 맞습니다. 오 번 한 사람의 행위가 제삼자의 경제적 후생에 영향을 미치고 그에 대해 지급된 보상을 제삼자가 인식하지 못하는 현상을 말한다. 자, 이게 틀린 거죠. 우리 외부효과의 정의는 어, 제가 이렇게 하나 기억해 보세요. 의대의 삼. 말하자면 어, 의도하지 아니하고 대가가 없이 제삼자에게 영향을 주는 거죠. 이게 외부효과의 전제는 의대삼입니다. 의도하지 않았다는 것. 그 다음에 대가를 지불하지 않았다는 것. 대가를 지불하지 않았다는 것은 시장을 통하지 않고 이런 말과 같은 말이고요. 그리고 제삼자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는 뭐라고 했어요? 지급된 보상을 했단 말이에요. 이게 틀린 거죠. 외부 효과는 대가를 지불하지 않았기 때문에 오 번이 틀린 지문이 되겠고 십삼 번의 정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 십삼 번에서는 우리 외부 효과 문제 그리고 시장의 실패 문제를 한 번 더 용어 정리로 하겠습니다. 시장의 실패 그러면은 효율적 배분이 안 된다. 그 원인으로 불공정 외교 이렇게 기억합니다. 불완전 시장, 공공재, 정보의 비대칭, 외부효과, 규모의 경제 이런 말들이 나오면은 시장의 실패다. 불완전 시장은 완전 시장의 반대고 완전 시장은 우리 앞에서 정동진 다 기억납니까? 예, 정동진 다. 정보가 공개된다, 동질이 다수다, 진퇴가 자유롭다, 다수의 매도자와 매수자가 있다. 자, 이런 말이 나오면은 완전 시장이고, 그런데 불완전 시장일 때 시장의 실패다. 그런데 독점, 과점 이런 말이 나와도 불완전 시장이고 시장의 실패다. 공공재 그러면 공공이 쓰는 재화인데, 예, 비배제, 배제를 못한다. 무임승차, 공짜죠. 너는 돈을 안 냈으니까 이걸 쓰지 마 라고 막지를 못한다. 비배제성. 비경합, 경합관계가 안 생긴다. 경쟁이 안 생긴다. 그래서 어, 공공재 대표적으로 일기예보 같은 걸 보시면은 돈을 안 낸 사람한테 일기예보는 공공재거든요. 그러니까 돈 안 낸 사람한테 너 일기예보 듣지 마 이렇게 막지를 못하는 것 비배제성. 내가 들은 일기예보가 다른 사람한테 영향이 없는 거죠. 이걸 비경합성. 그래서 배경 이렇게 기억하고 이런 말이 들어가는 건 공공재고, 공공재는 공짜니까 시장에 맡길 경우 생산이 이루어지지 않다, 않는다든가 과소 생산이 이루어진다 이런 말 기억하시고요. 그래서 공공재는 정부가 개입하고 정부만 하는 것이 아니라 기금을 통해서도 공공재를 공급할 수도 있다. 정보의 비대칭 그러면 정보가 한쪽은 많이 알고 한쪽은 적게 아는 쪽인데 정보가 이제 왜곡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정보가 적은 쪽에서는 역선택, 역선택 그러면 잘못된 선택을 한다 이렇게 이해하고, 도덕적 해이, 도덕적으로 느슨해진다. 그래서 어, 정보가 많은 쪽에서 나타나는 현상이에요. 이 말의 뜻보다는 역선택, 도덕적 해이 이런 말이 나오면은요, 예, 뭐 역도 뭐 이런 정도 기억해서 정보의 비대칭이고 시장의 실패다. 그 다음에 외부효과는요, 아까 의대삼 이렇게 연상을 해가지고 의도하지 않고 대가 없이 제삼자에게, 그런데 대가가 없다는 말을 시장을 통하지 않고 좋은 영향 주고받는 거 정의 외부효과, 나쁜 영향 주고받는 거 부의 외부효과. 정의 외부효과는 다른 사람한테 혜택을 주기 때문에 사회적 편익의 증가죠. 그리고 정의 외부효과는 사적 비용이, 비용은 사적 비용이 크죠. 그러니까 내가 돈 낼 때는 과소, 예. 그리고 과소는 정부가는 보조금, 그리고 핌피 현상. 부의 외부 효과는 다른 사람한테 피해를 주는 것을 사회적 비용의 증가. 그래서 다른 사람 돈으로 하니까 막 쓴다 현상에서 과대. 그래서 정부는 규제, 님비 현상 이런 말과 연관시켜서 기억하시고요. 규모의 경제 그러면 음, 많이 만들어서 대량으로 만들어서 비용을 낮추는 걸 말하는데, 규모의 경제가 생기면은 집시다, 집약적이다, 시장의 실패와 관련이 있다 기억하시고, 규모의 경제도 실제는 불완전 시장을 만들면서 시장의 실패를 가져옵니다. 시장의 실패, 불공정 외교 기억합니다. 해가지고 이제 시장의 실패는 바람직하지 않아서 정부가 간섭을 하죠. 그럴 때 시장의 실패를 수정하기 위해서 정부가 간섭한다. 이걸 경제적 목적이라고 기억하되, 그러나 정부는요, 또 하나의 목표, 목표가 있는데 이게 정치적 목적이고 이걸 사회적 목표 달성 이렇게 표현하고, 그 하나가 효율성, 또 하나가 형평성인데 이게 동시는 안 되는 거죠. 정부가 효율성을 위해서 하면 형평성이 문제고, 만약에 형평성 위해서 하면 효율성이 문제가 되는 거죠. 문제를 풀 때 이렇게 구분해서 문제를 풀고, 그래서 이런 두 가지 목적으로 정부 간섭을 했는데 정부의 간섭으로 인해서 오히려 의도하지 않게 비효율성이 증가할 수 있다. 이런 지문이 나오면은 맞는 지문이 되고, 바로 이 현상을 우리는 정부의 실패라고 한다.
꼭 기억하시고요. 그래서 정부는요, 어, 바람직한 방향으로 말하자면 그 비효율성을 감소시키기 위해서 정부가 간섭을 했는데 의도하지 않게 아니면 정부의 어떤 이제 정보 부족으로 어, 그래서 비효율성이 증가할 수도 있다. 이런 말은 정부의 실패라고 한다. 이렇게 기억하시고 이번 십삼 번 문제는 시장의 실패와 정부의 간섭 정리했습니다.